습도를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삶의 질이 달라졌다, 숨쉬기 좋아졌다, 이런 게 저희들한테 제일 듣기 좋은 말이죠. 국무총리 하신 분 두 분 오셨고, 예, 의사 선생님도 많이 오세요. 의사 선생님 자녀분들도 많이 오시고, 치료 안 되니까. <laughs> 작두콩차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역할을 해서 코를 말려요. 딱 좋아졌기 때문에 불편한 게 없어져 버리면 내가 나빴던 기억을 싹 망각해 버립니다.
어떻게 해야지 좀 비염을 좀 완치할 수 있을까요?
완치는 당연히 치료를 받아야지 되는 것이고, 낫지는 않지만 지내기는 편해지는 거는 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외부 환경을 맞춰주는 거죠. 어떤 환경이냐 하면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는 겁니다. 코는 내 몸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몸의 영향을 거의 안 받습니다. 몸이 되게 더워도 코는 차가워져 있는 상태거든요. 따지고 보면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이 병에 오히려 더 잘 걸리기도 해요. 어떤 경우냐 하면 겨울철에도 잘 때 답답하다고 창문을 조금씩 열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찬 공기가 몸은 충분히 견뎌, 코가 못 견디는 거죠. 코는 온도 습도 조절하는 이 점막으로만 되어 있는데 엄청 차가워지게 되어 있어요. 겨울철에 건조한 공기가 코를 바짝 말려버리는 거죠. 입을 벌리고 있으면 당연히 입이 바짝 마르는 것처럼 코도 그냥 건조한 공기에 노출되면 쪼그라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습도는 60에서 70% 정도 유지하면 좋아요. 물론 건강한 사람은 뭐 아무리 낮아도 온도가 낮든 높든 코가 알아서 조절하고 습도도 10%밖에 안 돼도 충분히 코가 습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근데 이미 차갑고 건조해져서 점막이 쪼그라들고 차가워져 있으면 이 온도 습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습도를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가습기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가습기는 습도에서 60에서 70%, 온도는 26도에서 28도, 물론 온도는 더 올라가면 좋긴 한데 몸이 견디지 못하니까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코에 안 좋은 습관들은 좀 뭐 공통된 그런 것들 없나요?
저녁에 잘 때 창문 꼭 닫고서, 일단 코가 안 좋으면, 코가 좋으면 상관없어요. 모든 환자가 창문 열고 잔다고 비염 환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코가 일단 좀 안 좋다고 생각하면 창문 여는 거 겨울철에도 무조건 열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코가 안 좋으신 분에 한해서. 네. 우리나라에서 비염으로 해서 되게 고생했는데 동남아에 비행기에서 딱 내리자마자 모든 비염 증상이 없어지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환경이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코가 불편한 걸 좀 덜 느껴요. 좋아지진 않아요. 견디기 되게 좋죠.
근데 우리가 내 코가 갑자기 좋아졌지 이렇게 느끼진 않아요. 내가 나빴던 걸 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건 어떤 경우하고 똑같으냐 하면, 시력이 되게 안 좋아서 라식 수술을 한 사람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보통은 자기가 언제 안경을 꼈는지 기억을 하지 못해요. 딱 좋아졌기 때문에 불편한 게 없어져 버리면 내가 나빴던 기억을 싹 망각해 버린다. 코가 나빴던 사람들이 동남아의 이 덥고 습한 공기를 딱 접하자마자 증상이 확 좋아지는 거죠. 치료는 받아야 된다. 근데 진해기는 좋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죠.
비염은 유전인가요? 아니면 환경인가요?
네, 유전 아니에요. 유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사는 환경에 아들이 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에 노출되죠. 물론 똑같은 환경에 노출된다고 해서 걸리는 건 아니긴 하지만 걸릴 확률은 좀 높아지겠죠. 그래서 나도 그랬는데 우리 애도 그렇다. 그 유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 유전되는 건 아니고 환경에 의해서 생기는 병이다. 예.
한의원에 보면은 좀 독특한 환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국무총리 하신 분 두 분 오셨고, 예.
어, 예.
그런 분들이 치료할 데 없어서 저한테 오진 않았겠죠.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저한테 오시는 거죠. 염증이 아니다는 거 설명해 드리면 엄청 놀라시죠? 의사 선생님도 많이 오세요. 의사 선생님 자녀분들도 많이 오시고, 치료 안 되니까. <laughs> 어쨌든 뭐 한방이라서 믿을 수는 없지만 여기서 치료된다고 하니까 와봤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긴 하죠. 예. 근데 치료하면 좋아지거든요. 좋아지니까 혼란을 겪는 거죠. 치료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인정하는 부분이긴 하고요. 간혹 한의사들 중에 아토피에 의해서 막 피부가 막 이런 애들한테 아토피를 섞은 약을 주면 효과가 좀 좋거든요. 그래서 한의사 중에 아토피를 섞은 연고 같은 걸 만들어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 잡혀가거든요. 소염제 항생제하고 똑같은 양으로 씁니다. 면역이 좋아져야 된다고 보호자한테 이야기해 놓고 처방은 면역 억제제를 주는 거죠. 낫게 하진 않는데 증상은 깜쪽같이 감출 수 있거든요.
일단 집에서 좀 뭐 해볼 수 있는 것들 좀 뭐가 있을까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온도는 26도에서 28도, 더 이상은 더 좋고, 습도는 60에서 70%, 습도는 70% 넘어가면 안 되고, 그거 맞추기 위해서 온도 습도계를 하나 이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이소나 쿠팡에서 한 3,000원이면 사실 수 있으니까 딱 놔두고 고기가 안 되면 또 올리고 넘치면 수도하고 이렇게 조절하시는 게 제일 좋고, 안연고 아시죠? 안연고를 발라주면 좀 촉촉해지거든요. 낫진 않지만 견딜 수는 있다. 심한 상황은 막을 수 있다. 좋아지진 않지만. 그래서 괜찮은 방법이고, 약국에 가면 비타민 B5 비판텐 연고라고 있어요. 그것도 낫게 하진 않지만 그것도 촉촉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소화 있는 집에는 웬만하면 안연고보다 비판텐 연고가 있을 거예요. 그걸 이제 면봉에다가 해서 점막에다가 발라주면 되죠.
어떤 치료를 좀 시작하는지 좀 대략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들은 이제 대부분 한 100% 환자가 위축성 비염, 쪼그라들어가 있고 차갑기 때문에 따뜻하고 촉촉하게 하는 치료를 하는 거고요. 따뜻하고 촉촉하게 하는 약이 합쳐질 수는 없어요. 저희들이 아무리 연구를 해도 이게 두 개가 붙을 수는 없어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약은 많아요. 부자를 써서 생강을 써서 뭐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먹으면 이제 몸이 후끈후끈하게 느껴진다고 그러시잖아요.
네.
그런 약은 많은데 점막을 따뜻하게 하는 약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약을 만드는데 되게 어려웠죠. 그리고 환경을 좋게 해주는 치료를 하는 거죠. 온도 습도 조절을 해주는 거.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환자들을 좀 대하는 항상 강조하시나요?
일단 환자들한테 불편한 걸 다 들어줘야 된다. 그리고 공감해야 된다. 그리고 올바른 치료법을 알려줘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은 환자들한테 치료법도 이야기하지만 주의사항을 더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거든요. 이제 치료는 우리 담당이니까 우리가 알아서 하고 나머지는 환자가 해줘야 된다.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가 집에서 안 해주면 낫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까 그런 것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하죠. 당연히 우리 한의원은 한의사가 5명이 있는데 5명이 똑같은 대답을 할 거예요. 치료법도 똑같고 주의사항도 똑같이 이야기하고, 처음에 왔을 때부터 코점막에 내시경을 찍어서 치료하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올 때마다 사진 찍어서 어떻게 변화된지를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거든요. 환자들이 보시면 처음에는 양방에서 듣던 이야기하고 다른 한의에서 듣던 이야기하고 완전히 달라서 긴가민가 하셨던 분들도 자기 코도 좋아지면서 사진을 찍어보면 정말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따뜻하고 빨개지고 커지니까 되게 신기해하시죠. 그게 믿음으로 가고 소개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작두콩차 같은 것들도 뭐 먹으라고 막 뭐 비염 좋다고 막 하는데
작두콩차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안 먹는 거죠.
예, 그건 항히스타민제 역할을 해서 코를 말려요. 콧물을 안 나게 하는 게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코는 촉촉하게 해야 되는 거. 그걸 말리면 안 되죠. 작두콩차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일시적으로 좀 그렇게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또 이제 안 좋은 길로.
보일 수는 있어요. 예. 예. 더 나쁘게 하는 거죠. 예.
환자들한테 어떤 말을 좀 들었을 때 좀 좋으신가요?
삶의 질이 달라졌다. 숨쉬기 좋아졌다. 이런 게 이제 저희들한테 제일 듣기 좋은 말이죠. 보람이 있는 것이고, 낫는 게 목표였으니까 환자분들이 코멘트를 해주면 제일 좋습니다. 제일 행복하죠.
케이스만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빈코 증후군 코가 시리고 따갑거든요. 그래서 휴지로 코를 막고 오신 분이 있어요. 실제로 들어올 때부터, 밖에서부터 평소에도 코를 이렇게 휴지로 막고 다니죠. 코에 공기가 들어가는 게 너무 싫으니까. 네, 치료 당연히 되죠. 금방 그 다음에 왔을 때부터 이제 휴지 빼고 오셨더라고요. 숨 쉴 수 있다 이렇게. 또 한 번 이제 금방 기억나는데 코가 안에 엄청 많이 막힌대요. 근데 코 점막을 보니 막히기도 하겠는데 우리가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심하다고 그래서 이제 내시경을 깊이 넣어서 봤더니만 십몇 년 전에 이비인후과에서 넣었던 솜이 코를 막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빼드린 적이 있어요. <laughs> 그게 염증이었으면 섞고 막 난리가 났을 텐데 염증이 아니었으니까. 뭐 걔는 눅눅해진 완전 물기를 잔뜩 머금은 상태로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걸 빼내니까 환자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 하신 적이 있는데, 뭐 다 기억은 못하지만 당연히 날아갈 것 같다. 못 믿겠다. 내가 좋아졌는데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대부분 환자분들이 솔직히 그렇게 이야기해요. 재채기 콧물로 막 일어나자마자 하루 종일 막 재채기 콧물로 생활을 못했는데, 이제 재채기 콧물 증상은 저희들 치료하면 되게 빨리 없어지거든요. 점막은 좀 천천히 나아도 이렇게까지 좋아지는지 몰랐다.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빨리 나았다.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예. 흔히들 비염은 불치병이다. 치료도 안 된다라고 많이 이야기하시죠. 비염은 제대로 원인을 알고 치료하면 충분히 나을 수 있고, 저하된 삶을 원래의 상태, 건강하고 쾌적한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차갑고 건조해져서 생긴 점막을 따뜻하고 촉촉하게 하시고, 그리고 환경도 온도와 습도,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습도는 60에서 70% 꼭 가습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환경을 코가 좋아하는 환경으로 만들어 주시면 충분히 나으실 수 있습니다.